돌려볼게요.
네.
자, 시작! 돌려보세요. 천천히.
어 어 어 제가 좀 어 어어 어 괜찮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어, 괜찮았어요. 어, 괜찮았어요. 예. 반갑습니다. 운전의 참견입니다. 이 영상은 핸들을 돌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는 실제 기능 수업 영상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이제 하면서 강사를 하면서 가르쳐 드리기 위해 이제 알고 계시니까 일단 차를 움직이는 거 그리고 차를 핸들을 돌리는 거 먼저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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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시동 먼저 걸어주시고, 자, 오른쪽으로 일단 핸들을 한번 돌려보세요. 정지 상태에서 반대로도 돌려보고. 자, 지금 핸들을 돌리실 때 손을 너무 크게 교차를 하세요.
네. 뭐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차가 핸들, 그러니까 바퀴를 한꺼번에 많이 돌릴 수는 있는데 정밀하게 돌리기는 조금 힘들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돈을, 손을 완전히 이렇게 교차하지 마시고 약간 밀었다, 그러니까 한 요 정도 교차되도록 한번 해보세요. 보세요.
네.
어, 왼손을 밀죠? 왼손을 놓, 잡고 이제 여기를 잡는 거예요.
아 여기서.
그러니까 완전 이렇게 돼버리면 핸들을 반 바퀴씩 돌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요렇게 잡고 돌리면은 이제 간격을 조금 조금씩 돌릴 수 있는 거죠.
어 네. 이렇
어, 그렇게. 그쵸. 요렇게 잘하셔서 반대로 돌릴 때도 이제 지금도 보시면 너무 크게 갔죠. 요, 요런 데 잡는 거죠.
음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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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그러니까 끊어서 돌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반대로.
잡고.
괜찮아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네.
이게 핸들을 천천히 돌려야 되는데 이게 약간 뭔가 이제 코너에 가서 내가 차를 확 돌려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핸들을 한꺼번에 많이 돌리려고 하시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네, 특히나 이제 기능 이 구간 안에서는 차가 천천히 움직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천천히 움직일 때 이 느낌을 좀 익혀야 돼요. 그럼 도로에 나가서 그래야지 이제 핸들을 돌리는데 더 익숙해지실 거거든요.
아. 음.
핸들을 저, 저 따라서 해보세요.
음 음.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어, 잠시만요.
<laughs> 죄송해요.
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어. 어, 하고 얘는 요렇게. 어, 그렇죠. 손이 크게 따라가지 말고 요 가운데다가 다시 해보세요.
음음.
자, 살짝 밀고 당기고, 살짝 밀고 당기고. 어, 요렇게. 요게 제일 기본이에요.
음.
왜냐면 조금 차를 움직일 때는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네.
나중에 밖에 나가서 차선 맞추는데 내가 차가 뭐 삐뚤게 간다고 해서 이렇게 돌려볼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럼 약간 약간 이렇게 움직여줘야겠죠. 자, 차를 움직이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이제 조금씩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네.
일단은 채점기는 하지 말고 코스를 쭉 한번 돌아볼게요. 자, 드라이브 사이드 브레이크 내리고,
알겠습니다. 아 선 이 아.
어, 얘가 먼저 내리고, 약간 들어서 올려요.
힘들어. 아 진짜.
핸들이 아까 감으면서 돌아가 있었어요.
아. 아.
반대로 돌려야 돼요.
반대로.
지금 왼쪽으로 왔으니까 지금 탁 걸리죠. 이거 확인하는 방법이 탁 걸리죠. 그러면 한 바퀴 반 풀면 똑바로 되겠죠. 반 바퀴, 한 바퀴. 그럼 차가 똑바로 되겠죠.
네.
지금 약간 왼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살짝 하면서 핸들 살짝 오른쪽으로 하면서 출발하세요. 조금 더 돌리시고 조금 더 밀어주시고 조금 길게 나가서 핸들을 천천히 한번 돌려보세요. 자, 일단은 요 길로 가볼게요.
아, 이 길로요?
아, 요, 요 원래 길로. 지금 핸들을 너무 늦게 돌리기 시작을 한 거잖아요. 자, 일단 쭉 가볼게요.
네네네. 네.
브레이크 살짝 밟으면서 핸들 약간 왼, 오른쪽으로. 네. 브레이크 살짝. 여기 내려가실 때 차가 가속이 확 붙어 버리거든요.
네, 네.
그래서 후진 기어 놓고 잠깐만 뒤로 가볼게요. 요 지금 후진을 왜 하냐면 내가 차가 지금 절로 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좌회전을 하고 싶긴 한데 너무 앞으로 가셨죠.
네네.
이게 차는 둥글게 가야 돼요.
네.
차가 이제 아시겠죠? 밖에 보시면은 핸들을 돌리면 앞바퀴랑 뒷바퀴가 같이 돌아가잖아요.
네네.
앞바퀴만 탁 돌아가요.
네.
그럼 뒤에는 우리 그 꼬리 잡기 하듯이 그냥 뒤따라와요.
음. 어.
그러면은 내가 몸을 기준으로 핸들을 돌리는 게 앞을 돌린다고 하면 이제 앞을 기준으로 쭉 이렇게 돌아줘야 돼요. 그럼 뒤는 따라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내가 차를 획 가서 획 돌려버리는 경우는 차가 마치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 차는 이렇게 둥글게 가요.
네.
그래서 그쵸.
부딪힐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너무 앞에 가서 획 돌려버리면 차는 이렇게 꺾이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돌기 때문에 이제 조금 뒤로, 조금만 더 뒤로 와보시겠어요?
부딪히겠지. 어.
후진 조금 더 해서 지금 저게 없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내 몸은 둥글게 간다.
그렇죠. 어.
지금 여기 앉아 있잖아요.
둥글게 간다. 어, 네.
그러면은 지금 저기 옆에 보면 주황 황색선 보이죠?
네.
왼쪽에 저기.
네, 네, 네.
저기를 기준으로 내가 몸을 이렇게 둥글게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둥글 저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응.
어깨나 뭐 어느 타이밍에 돌려야 된다라기보다 자연스럽게 내 몸이 어디 있는지, 내가 움직일 때 지금 바퀴가 여기 발 앞에 요 부분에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내가 돌리는 거에 따라서 움직여요.
네.
뒤에는 꼬리 잡기.
네. 꼬리 잡기.
한번 부드럽게 돌리면서 출발을 해볼게요.
네.
돌리기 시작하고 더 돌리시고 푸시고. 어, 굉장히 잘하셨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또 이제 너무 앞을 앞만 보고 계시는데 내 몸이 어디 있는지 보고 약간 왼쪽도 살짝 보고
네. 아이고, 아이고. 네.
브레이크를 자꾸 급밟게 되네요. <laughs>
아, 이게 브레이크가 이제 끝까지 안 밟아도 되는데 이게 보통 끝까지 밟아야 차가 선다고 많이 생각을 하세요.
응. 네.
그래서 끝까지 안 밟아도 되니까 조금 덜 밟는다고 생각하시면 좀 괜찮아요.
네.
그래서 길게 나가서 천천히 돌려보세요. 돌려보세요. 네. 핸들 풀고 지금 직각주차 말고 그대로 저기서 우회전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지금 약간 크게 도시는 거는 좋아요. 크게 도시는 거는 좋은데 이게
네. 옆에 부딪 이거 선 밟을 것 같죠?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괜찮아요. 근데 아까처럼 저렇게 벽 있는 데는 그런 거고 돌려보세요. 자, 이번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금 빨리 돌려볼게요.
네.
자, 시작! 돌려보세요. 천천히.
어 어 어 제가 좀 하고 어어 어 괜찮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어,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다 풀어보고 왜 이러냐면 내가 이쪽은 보이지가 않잖아요.
음. 네.
내 상대적으로 정면이랑 왼쪽은 잘 보이는데 오른쪽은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는 브레이크를 살짝 밟으면서 멈출게요. 우회전 하면서.
네. 네.
자, 천천히 돌려보세요. 돌리기 시작해보세요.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세요. 자, 제가 이 브레이크를 밟으라고 한 이유는 오른쪽에 한번 보세요.
네.
많이 남아있죠.
네네.
근데 지금 요 타이밍에 돌리실 때 다시 정면을 한번 이렇게 보세요.
네.
정면만 보고 있으면 오른쪽에 얼마가 남아있는지 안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른쪽이 없, 없는 것처럼 느껴지신 거예요.
네.
아까도.
네네네. 네네.
그래서 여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박는 거 아니야 하고 반대로 돌리신 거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내 몸이 이 차선의 약간 왼쪽에 있다는 거를 보고 이제 천천히 움직이면서, 왜냐면 지금 이거를 연습할 수 있는 제일 좋은 기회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천천히 왼쪽도 한번 보고 오른쪽도 보면서 자, 한번 또 움직여 볼게요.
네.
그러면 핸들 살짝 풀어줬다가 다시 감아줬다가 다시 감아줬다가
음.
자, 다시 풀고 요렇게. 아까보다 좀 더 이제 좁게 돌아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풀었다 감았다 풀었다 감았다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게 처음 이렇게 하시면은 다음 시간에 갈게요. 처음 하시면 핸들을 내가 우회전을 한다, 그럼 오른쪽으로 돌리면 될 것 같고, 좌회전한다 그러면 왼쪽으로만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조금씩 이렇게 풀었다가 감았다가 풀었다가 감았다 하시는 것도 좋아요.
네. 아. 음음. 음. 네네네.
내가 너무 왼쪽으로 간다 싶으면 오른쪽으로 살짝 풀었다가 다시 왼쪽으로 감고, 근데 이제 내가 오른쪽으로 간다 싶으니까 왼쪽으로 확 돌려버리는 거는 조금 위험하고, 항상 천천히 부드럽게 마찬가지로 돌리기 시작해서 쭉 돌리시면 되겠죠?
네네네. 네네네네네. 음. 아 네. 네.
풀어주시고 아, 너무 괜찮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왼쪽으로 또 돌려보시고, 자, 내 몸은 차선에 약간 왼쪽에 있다.
아, 그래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또 자, 풀어보시고, 자, 왼쪽으로 또 조금 더 가서 돌려도 되겠죠?
너무 밖으로.
너무 왼쪽으로 돌려버렸죠.
네.
자, 요거는 지금 그 결국은 똑같은 내용이에요. 핸들 푸시고 잠깐 정지하고, 어, 잠깐 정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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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지.
어, 부드럽게 잘 서셨어요.
네.
자, 내 몸이 차선에 약간 왼쪽에 있다. 지금 화살표로 봤을 때 내 몸은 약간 왼쪽에 있어요.
왼쪽. 네.
근데 이거를 너무 의식을 하면 나는 왼쪽에 붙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오른쪽은 잘 안 보이거든요.
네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네.
자, 내가 왼쪽이 잘 보이니까 왼쪽으로 붙어버리는 건데, 조금 더 내 몸은 가운데에서 약간 왼쪽에 있다라는 걸 의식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왼쪽은 내가 볼 수 있고 내가 느낄 수 있으니까, 오른쪽은 안 느껴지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자, 요 길 따라서 춘-, 천천히 차선 맞춰서 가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핸들 똑바로 하고,
밟을까요?
아니 아니요, 지금은 가속하지 말고 천천히 가면서 차선 맞추는 것만 해볼게요.
아, 그냥 갈까요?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는 거죠.
아, 그렇구나.
어, 엄청 지금 좌우 완벽하게 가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다.
정지도 차가 약간 오른쪽으로 쏠리는 것 같아요. 약간 왼쪽으로 틀어주고, 네, 왼쪽으로 돌려.
저는 약간 지금 뭔가 그런 것 같은 느낌은 받았거든요.
네, 음, 네. 또 살짝 풀어주면서 약간 왼쪽으로 더 감아야겠죠? 조금 더 감아야겠죠? 네, 풀어주고. 어, 이거 너무 자, 자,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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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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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핸들을 돌릴 때 조금씩 돌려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이게 왜냐면, 자, 살짝 정지해 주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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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자, 핸들은 항상 양손으로 잡고 계시고 살짝씩 미는 거에 조금 익숙해져야 돼요.
네. 그러니까. 네, 네,
왜냐면 이게 차가 속도가 붙어버리면 핸들을 이렇게 돌려버리면 차가 돌아요.
네, 네, 네,
내가 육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어요. 근데 내가 핸들을 지금 돌리신 것처럼 구십 도씩 막 돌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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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차는 돌아버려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차 핸들을 조금 조금 움직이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차선을 내가 안 맞다 그러면 조금 조금 조금, 그쵸?
네. 조금, 조금, 조금.
요렇게 조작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근데 아까 오른쪽으로 좀 갑니다 하니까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 이렇게 구십 도로 돌려버리셨죠?
네.
그러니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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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네.
나중에는 도로에 나가면 이제 차가 직진을 쭉 하면은 오히려 핸들의 힘을 좀 빼도 얘가 지자리를 좀 찾아가요.
음, 음,
조금씩만, 진짜 조금씩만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네,
자, 핸들에 조금 힘을 뺀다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또 다시 가볼게요.
네.
한 바퀴만 더 돌고 코스 돌아볼게요.
네. 바로 가는 건 맞나요?
네, 바로 가시면 돼요. 한 바퀴 쭉 돌고 코스 돌아볼게요.
네.
기능 코스 안에서 좌회전, 우회전을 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그리고 핸들링과 코너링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학생분과 코스를 하나씩 배워보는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운전의 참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